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통해 관계의 벽을 허물고 영혼을 구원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삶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하죠. 우리는 자신과 다르거나 사회적으로 배척받는 사람들과 관계 맺기를 꺼릴 때가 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킨다는 이유로 세리와 죄인들을 멀리했고 그들을 정죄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관계의 벽을 허물고 그들에게 다가가셨죠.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관계의 벽을 허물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레위의 집에서 식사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마가복음 2장 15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레위, 마태의 집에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당시 세리는 로마 제국을 위해서 세금을 거두는 직업이었습니다. 나라마다 관세 문제가 크죠. 똑같이 세금 떼어가는 사람 앞에서는 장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에게 배신자로 여겨졌고 죄인들과 동일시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악덕한 사람들이 레위의 집에서 식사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과 죄인들의 식사와 제자들의 금식을 문제 삼은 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과 죄인들이 함께 식사하는 모습을 보고 이를 문제 삼은 사람들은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또한 바리새인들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월요일과 목요일에 정기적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이들은 당시의 전통과 율법을 따르지 않는 다른 사람들의 그런 불순한 태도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과 전통을 강조하던 바리새인이 아닌 세리와 죄인들과 시간을 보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신 이유는 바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히 사회적 소외자들과 친분을 나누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영혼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바리새인들에게는 도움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의로 가득 차 있었고 시기와 판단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세리와 죄인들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했죠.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듯이 영적으로 병든 죄인들에게 예수님이 꼭 필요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꺼리던 세리와 죄인을 찾아가 죄 용서의 은혜를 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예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배척받고 소외된 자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선을 긋고 배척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율법보다 사랑과 관계 회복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복음의 본질은 관계 회복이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회복되고 이어졌던 것과 같죠. 우리는 종종 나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거리를 둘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벽을 허물고 사랑으로 다가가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가족이나 이웃, 직장 동료에게 선을 긋고 정죄하거나 외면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관계의 벽을 허물고 구원의 은혜를 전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배제하지 않는 모습이 필요하겠죠. 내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거리를 두기보다 먼저 다가가서 따뜻한 말과 관심을 표현하는 실천적인 모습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변에 소외된 영혼, 외로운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가까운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중에서 마음을 닫고 있던 사람을 떠올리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다가가는 작은 행동의 시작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복음의 본질을 깨닫고 관계의 벽을 허물 수 있는 도전이 있기를 원합니다. 정죄와 배척이 아닌 이해와 용서, 그리고 복음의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예수님처럼 관계의 벽을 허물고 죄의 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며 이루어 가시는 목회자가 되게 하시고 선한 능력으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문교회 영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육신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